안녕하세요, 모못남입니다. 오늘 제가 아침부터 이렇게 집구석에서 비닐을 쓰고 있는 이유는 제가 머리를 안 감았어요. 제가 몸살에 걸렸어요 지금. 그래서 전 다짐했습니다. 한 주 한 주 가장 좋은 영상, 가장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기보다는 어떻게든 한 주 한 주 근신, 근신이 간간이라도 영상을 올리겠다. 어떻게든 올리겠다. 그래서 오늘 할 거는, 자, 회사에서 가마솥을 받았어요. 선물로. 남들은 뭐 이렇게 뭐 다른 거 에어프라이기 뭐 이런 거 받았는데 저는 뭐 받았어요. 그래서 그래서 제가 가마솥을 한번 뭐 가마솥에다 뭐 해먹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 여기서 그냥 아무거나 해먹는 먹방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자, 엄마 이거 뭐라도 해, 뭐 가마솥으로 뭐라도 해줘요. 저희 어머니가 진짜 아무거나 해줬습니다. 뭘 끓인 거야? 라, 라면을 끓였어요? 라면을? 가마솥에서 양은 냄비를 차라리 조금은 양은 냄비 받을 걸. 아유. 잘 먹겠습니다. 아무튼 뭐 먹어보겠습니다. 가마솥 라면을. 아, 라면은 제가 회사에서 진짜 자주 먹는데 아. 닭백숙이나 뭐 그런 것 줄 알았는데 누룽지 잘 누룽 누룽 누룽지 해주지. 네, 아, 라면은 진짜 회사에서 매일 먹는데. 아 무거워. 아 무거워. 잠깐만요. 가마솥은 무겁습니다. 아 무거워. 어렵다. 아, 라면 양문 냄비 달라야겠다. 아 뜨거워, 아 뜨거워. 아, 자, 먹었습니다. 잘 먹었죠? 잘 먹었습니다.